<clears throat> 어, 어, 오케이. 그래요. 지금 삼 학년 이 과 그 문법 어, 그 설명하겠습니다. 이 과 문법은 어, 일 과 문법, 문법보다는 좀 더 이제 쉽죠. 음. 이게 이제 과거 완료, 어, 과거 완료하고 그 다음에 비교급 강조. 어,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에요. 음. 어, 한마디로 <clears throat> 과거 완료는 그 이제 그 전에 들어본 사람도 있겠지만 과거 완료는 그 had 피피, 그죠? 과거 완료는 어, had 피피. 예. 그래서 어, had 피피로 나타내죠. 어, 그리고 어, 과거 완료는 간단하게 얘기하면 어, 과거보다 더 이전에 일어났던 거. 음, 그래서 어, 과거가 있고 만약에 이렇게 뭐 과거가 있다고 치면 이게 뭐 현재고 과거 이전에 일어난 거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과거 이전에 일어났던부터 과거까지의 어, 영향을 주는 거. 그래서 이거를 어, 과거 완료를 다른 말로 대과거라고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게 어, 과거 완료, 뭐 다른 말로 그냥 대과거라고 하면 돼요. 음, 라고 하면 되는데 어, 과거 완료는 현재 완료처럼 음, 뭐냐, 그 현재 완료 그 용법 네 가지, 그죠? 들어본 적 있지? 어, 계속, 경험, 완료, 결과. 어, 요 네 가지로 어, 과거 완료도 현재 완료처럼 그 용법 네 가지로 해석이 될 수는 있는데 어, 이제 이게 뭐 과거 완료가 어, 이 뭐 네 개 중에 뭐냐, 그게 시험 문제에는 안 나와요. 음, 거의 안 나오니까 신경 쓸 필요 없고 그냥 과거 이전에 일어났다. 음, 뭐 그렇게 보면 됩니다. <clears throat> 자, 그래서 과거 완료. 과거 완료는 과거에 어, 특정 시점을 기준으로 그보다 더 먼저 일어난, 그러니까 과거 이전이라고 했으니까 특정 시점까지 어, 이제 쓰는 표현으로 had 피피. 그래서 너희가 이제 피피 같은 거를 조금 어, 중학교 일 학년 그때 나오는 거죠. 그래서 과거 분사 피피 어, 잘 기억하고 현재 완료 마찬가지로 경험, 결과, 계속, 완료의 의미를 나타낸다. 자, <clears throat> 어, 이게 지금 이과 본문이죠. 그래서 I was glad my dad had made me wear gloves. 어, I was glad that. 자, 이게 이제 뭐 S V. 자, 나는 뭐 기뻤다. 그치? 뭐 여기에 이제 이건 비동사는 이 형식이라고 했지? 그러니까 여기 보어 이렇게. 그러니까 아무튼 <clears throat> 자, 에스브이 또 에스브이야 이렇게. 음. 그래서 S, 어, 에스브이, 에스브이 나왔을 때는 여기 that이 생략이 되어 있는 건데 뭐 어쨌든 간에 어, 나는 기뻤다 이렇게 여기서부터까지. 자, 이걸 잘 생각을 할게. 자, 이렇게 생각을 하면 돼요. <clears throat> 자, 나는 기뻤다. 내 아빠가 어, had made me. 자, 만들었죠? 어, 시킨 거예요. 나로 하여금 장갑을 끼게 어, 했, 시켰다는 거예요, 아빠가. 음, 네, 시켰다는, 그래서 나는 기뻤다. 그러면 잘 봐. 여기서 중요한 것은 had 피피를 이렇게 썼다는 건데, 항상 여기, 어, 할 때 비교를 해야 되거든. 그러니까 뭐랑 비교하냐면 얘랑 비교하는 거야. 그래서 과거 완료를 쓴 이유가, 자, 얘가 지금 과거죠. 얘는 과거인데 이게 지금 had 피피로서 과거 완료 또는 대과거라고 했지? 뭐가 먼저 일어났다? 얘가 먼저 일어났다 라고 생각을 해서 말이 맞나 봐봐. 자, 나는 기뻤다라는 게, 어, 지금 기뻤다라는 게 지금 과거죠. 이게 기쁜 거예요. 자, 기쁨이라는 게 과거인데, 어, 근데 아빠가 나로 하여금 장갑을 끼게 한 것은 기뻤다라는 것 전에 끼게 한 거 맞습니까? 그죠? 음. 내가 기쁜 건 과거인데 이전에 이렇게 끼게 해서, 그래서 과거 이전에 하게 해서, 어, 그래서 이 일어났던 이 시점은 이전을 나타내는 거야. 음. 그래서 얘가 지금 어, 장갑을 낀 시점이라는 거지. 장갑을 낀 시점이, 어, 그래서 과거 이전에 일어난 거니까 그래서 had made를 쓴 거야. 음. 오케이? 음. 그래서 어, 뭐 <clears throat> 얘가 과거보다 더 먼저 일어났으면 저렇게. 오케이? 음. 어, 됐죠? 어, 뭐 이러면 돼요. 어, 뭐 별게 없어. 어, 과거 완료는 어, 그 두 개 비교해서 이전에 일어났으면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clears throat> 과거 완료. 어.
어, 뭐 이것도 그냥 보면은 자, he was surprised. 그는 놀랬죠. at 해야 해서. 자, 뭐예요? 자, 그는 놀랬다라는 요 시점과 그 다음에 그가 문을 잠그지 않았다라는 시점을 이 시제를 이 시제를 이렇게 비교하는 거야. 그지? 그러면 뭐야? 놀랐다라는 거는 과거인데 왜 놀란 거야? 그 이전에 뭐 하지 않았, 문을 잠그지 않은 거지. 그래서 지금 과거고 지금 had 피피 를 쓴 이유가 놀란 거, 놀랐다는 시점 그 이전에 이거 이런 일이 있었던 거죠. 음. 그래서 hadn't locked, hadn't locked. 어, 이렇게 had 피피. 무슨 말인지 알겠지? 어. 자, 뭐 이거 됐죠. 그 다음에 여기서는 이제 not을 쓰면은 여기 had하고 피피 사이에다가 이렇게 not을 쓰라 이거죠. 음. 항상 부정을 쓸 때는 맨 앞에 나오고 나서 맨 앞에 거 그 다음에 쓰면 되는 거야. 어. 그래서 had 맨 앞에 이게 여기서 이제 조동사 같은 거거든요. 그래서 맨 처음 쓰고 나서 이렇게 not 하고 그 다음 피피, had not 피피. 오케이. 음. <clears throat> 자, 됐죠? 음. 어, 자세한 거는 밑에 어, 좀 더 나와 있는데요. 어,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이거 비교급 강조 부사 이것도 어려운 게 아니에요. 이건 그냥 어, 뭐 끝나는 건데 어, 간단한 거. 그러니까 비교급 강조예요. 비교급 강조. 어, 뭐 들어본 사람 이제 뭐 알겠지만 어, 비교급 앞에 자, 요 일, 이, 삼, 사, 오 다섯 개입니다. 자, 다섯 개가 끝이에요. 음, 자, 이거를 어, 그쵸. 음, 내가 이제 앞 글자를 따서 만든 게 있는데 어, 나랑 그 전에 수업 들었던 학생들은 아마 알 거고 처음 듣는 학생들은 잘 모를 거야. 그래서 이걸 앞 글자 따서 만든 게 empha시입니다. Emphasis. 어, emphasis. 그래서 E가 even, M이 much, 그 다음에 F가 far, A가 a lot, S가 still이야. 그래서 앞 글자 따서 emphasis.
오케이? 어. 그래서 요게 비교급 앞에 이런 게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나오고 그 다음에 비교급이 이렇게 나오면, 음? 이렇게 나오면 얘네들의 원래 뜻, 원래 뜻으로 해석하지 않고 얘는 이렇게 뭐한다? 비교급을 강조하는 거예요. 그래서 얘가 바로 비교급 강조입니다. 이렇게? 그래서 얘는 해석을 어떻게 한다? 강조니까 어떻게 한다? 훨씬으로 해석해주면 되는 거야. 훨씬. 이렇게. 음. 그러니까 훨씬 더 이렇게. 음. <clears throat> 됐죠? 끝. 뭐 할 거 없어. 어. <clears throat> 어, 오케이. 그래서 원래 뜻인 이 심지어 뭐 많은, 여전히, 멀리, 많은 게 아니고 이것 뒤에 비교급이 나오면 훨씬. 오케이? 어. 원래 뜻으로 비교급 강조할 수 있다. 그리고 이제 핵심 포인트죠. 이거 이제 학교 시험지에 나올 확률이 있죠. 뭐야? 비교급을 이렇게 나왔을 때 emphasis 쓸 수 있는데 뭐는 안 된다? very는 안 된다. very. 이런 게 이제 문법에 나와요. 그래서 학교 선생님이 설명을 이제 하셨거나 그랬으면 나올 거고 설명 안 했어도 나올 수 있어요. 고등학교 때도 나오는 거니까. 음. very는 비교급 앞에 very 쓰면 안 된다. 왜? very는 원급을 강조하기 때문에 very는 very 뒤에 원급이 나오면 이렇게 쓸 수 있는데 비교급 하면 안 된다. 이건 뭐 이건 생각할 거 없고 어, 그냥 안 된다. 이렇게. 음. 그래서 이게 지금 비교급이니까 비교급에 대해서도 조금 어, 알아야 돼요. 그지? more 쓸 때랑 뭐 er 쓸 때랑 그다음에 그 불규칙으로 변하는 것들 <clears throat> 그런 것도 있죠. 어, so I had to admit the lot uh, looked much better. 그죠? 이것도 이제 본문 내용이죠. I had to admit. 자, 나는 인정해야만 했다. 자, 이게 죠 S V. 그 다음에 S V. 그래서 S V 했으니까 이 that 생략다 그랬지? 자, 뭐를? 나는 인정해야 됐다. that 이하를 인정해야 된다. 그 부지가, 그 지역이 보였지? 이렇게 look, looked much better. 자, 봐봐. better. better는 뭐예요? good이나 well의 비교급이죠. good, well, better, 그 다음에 best니까. 이게 이게 이제 불규칙 변화예요. <clears throat> 얘가 원급, 비교급, 최상급. 오케이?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얘가 지금 비교급인데 비교급 앞에 much가 나네. emphasis, emphasis 중에 들어가죠. 그래서 얘가 뭐? 훨씬으로 해석하는 거야. 훨씬. 그래서 그 부지는 훨씬 더 나아, 훨씬 더 나아 보였다. 오케이? <clears throat> 여기에 very는 쓰면은 안 된다고 했죠? 비교급이니까. 오케이? 음. 뭐 이거밖에 없어요. 어, 이거 문법은 별로 어렵지 않아요. 그지? 자, I think sandwiches are much healthier than 김밥. 뭐요? 자, I think. 나는 생각한다. Sandwiches are 이렇게 에스 있으니까 이렇게 샌드위치가 뭐예요? Much healthier. 자, healthier 나왔죠? 뭐예요? Healthy 어, 가 er을 붙여서 그지? 어, 비교급? 음. 그래서 healthier는 이제 얘가 이제 더 비교급이니까 더 건강한. 그지? 얘가 비교급이네. 비교급 앞에 much 나네. emphasis. 그래서 얘가 이렇게 훨씬. 샌드위치 훨씬 더 건강하다. 김밥보다 샌드위치 훨씬 더 건강하다라고 나는 생각한다. 오케이? 음. 그래서 강조. very 안 되고. 끝. <clears throat> 오케이? <clears throat> 자, 됐죠? 그러면 여기 밑에 있는 거 이제 조금 더 이제 자세하게 나오는 건데, 어, Oops. 자, 이거 훅 쑥 보면 돼요. <clears throat> 오케이? <clears throat> 아, 자, 과거, <clears throat> 자, 과거 완료, 어, 과거 완료, had pp. 자, 과거 완료 시제는 과거 시제보다 먼저 일어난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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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지? 아까 설명한 거예요. So when I arrived at the theater, the movie had already begun. 자, 이런 거. 이렇게. 그치? 응. <clears throat> 그래서 자, 내가 극장에 도착했을 때 영화가 이미 시작했지. 그러면은 비교하라 그랬지? 이 시점과 이 시점과. 오케이? 자, 도착했다라는 것은 지금 과거죠. 근데 도착을 한 건 과거인데 과거 도착하기 전에 이미 시작을 한 거야. 나 도착을 했는데 그 전에 이미 영화 시작한 거지. 그지? 그래서 had begun.
오케이? 음. 이미 시작했다. 그래서 had 피피를 여기다 써, 쓴 거예요. 어. 어, begun은 그죠? begin, began, begun. <clears throat> 자, 자, 과거 완료 용법 해가지고 뭐 이렇게 나왔는데 그렇게 막 중요하진 않아요. 어, 그냥 뭐 그냥 이거 읽어보면 돼요. 어, had never 뭐 뭐한 적이 없다. 뭐 이게 never 이런 게 들어가서 경험이라고 할 수 있고 never나 ever 아니면은 어떤 그 횟수를 나타내는 표현 뭐 once, twice, 뭐 before 이런 거를 쓰면 경험이고 어, 그 다음에 얘는 뭐 결과래요. 다쳤다. 그래서 이제 걸을 수 없었다. 결과적으로. 음. 그리고 얘는 계속. 이거 계속은 for 이렇게 몇 년 동안, 삼 년 동안 for 아니면 since 이런 거 어, 많이 쓰죠. <clears throat> 그럴 때 이제 뭐 계속. 음. <clears throat> 그래서 이것도 내가 영국에 가기 전에 영국에 가기 전에 영어를 삼 년 동안 공부했으니까 영국에 간 시점이 과거인데 그 이전에 공부를 했겠지. 그러니까 이거 이전이니까 had 피피. <clears throat> 특정 시점부터 과거까지. 그 다음에 이거는 already, already 그 다음에 just 그 다음에 뭐 이거 부정 not을 쓰고 yet 이런 식으로 쓰이면 얘는 이제 완료라고 볼 수 있어요. 음. 네, 그런 것부터 하시면 돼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 도착한 거랑 이미 떠난 거랑. 도착한 건 과거인데 그 이미 떠나버린 거지. 그러니까 과거 이전에 일어난 거죠, 이게. 음. 어, 여기 과거 시제랑 과거 완료 시제 싸우는 것은 어, 좀 알아두는 건 이거 좀 주- 살짝 중요할 수 있어요. 이거는 어, 봐봐요. 어, 일어난 순서대로 말하고 있거나 before, after처럼 시간의 전후 관계를 분명히 할 수 있는 접속사와 함께 사용될 때 그리고 두 사건이 거의 동시에 일어났을 경우에는 단순 과거 시제를 사용할 수 있다. 음. 그러니까 무조건 과거가 있고 그 과거 이전이라도 조금이라도 이전에 어, 일어났다고 해서 과거 완료를 무조건 써야 되는 건 아니고 어, 이 뭐 일어난 사건이 과거인데 그 이전에 일어난 사건이 어, 일어난 지 별 차이가 안 나. 그러면 그냥 과거 시제로도 쓸 수 있다는 거. 그리고 뭐 before나 after처럼 시간의 전후 관계를 분명히 알 수 있는 게 나오면 또 이렇게 그냥 과거 시제로 쓸 수 있다는데 어, 학교 선생님이 뭐 설명 이거를 이제 했으면은 이제 중요한 게 될 수 있고 뭐 하지 하지 않았으면 이것도 그냥 그런가 보다 하시면 돼요.
어, 자, 뭐냐 이거. 어, 자, I only got home at about eleven uh, because I had missed the last bus. 자, I missed the last bus, so I only got home about. 아, 이게 got 이렇게 쓸 수도 있다는 거죠. 자, 나는 집에 도착했는데 왜냐면 내가 어, 마지막 버스를 놓쳐서. 음. 그래서 어, 자, 뭐 뭐예요? 그래서 여기서는 어, 이렇게 내가 이제 놓쳤어. 그래서 늦게 도착해서 이게 별 차이가 안 난다는 말이에요, 지금. 어, 그래서 어, 뭐 놓친 게 그 얘가 이제 도착한 거는 과거고 그 이전에 놓쳤으니까 이렇게 쓰는데 어, 이렇게도 쓸 수 있다 이거요. 어, 그다음에 이런 before 이런 게 나오네요. 그래서 어, Cat, 어, Kathy had often gone. 자, had gone 어, fishing. 종종 낚시하러 갔었다. 자, 뭐 하기 전에? 그녀가 어, 서울로 이사 오기 전에. 자, 이사 온 거는 이제 시점이 과거인데 그 이전에 어, 한 거니까 과거 이전이니까 had 피피. 음. 근데 이렇게 before라는 게 나오면, before나 after가 나오면 그냥 과거로도 이렇게 써도 큰 무리는 없다. 영어에서 어, 뭐 그런 말이에요. 음. 그래서 이것도 써도 되고 이것도 써도 된다. 이렇게 어, 이거는 이제 됐고, 자, 다음에 비교급 강조. 아까 전에 그 그거요. 어, 아, 자, 뭐 much better. 자, much better. 그 다음에 여기 even more 이거 이것도 비교급이야. 그러니까 이거 훨씬 더. 그 다음에 a lot healthier 이렇게 훨씬 더 건강. 이게 음. 다음에 어, 형용사나 부사의 원급을 강조하는 부사. 뭔 소리야? 아, 형용사나 부사의, 아, 이거 그러니까 원급 강조하는 very나 so나 quite 이거는 어 이거 하고 비교급, 그러니까 비교급 앞에 이걸 쓰면 안 된다 이런 거지. 근데 뭐 so나 quite는 거의 안 나오거든요. 그래서 거의 생각 없고 very만 생각해도 됩니다. 음. 어, very만 해도 돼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서 very가 이렇게 나온 거죠. 어, very large. China is a very large. 이게 very는 large가 지금 원급이에요. 큰. 이렇게. 음, 그러니까 쓸 수 있다는 거. 근데 very better 하면 안 된다는 거죠. 왜? better가 비교급이니까. 그래서 틀렸다. 음.
어, <clears throat> 그래서 음, 이러고 그다음에 뭐냐, 이거 강조구가 복수명사일 경우에는 much가 아닌 many를 사용한다. There are uh, many more people. 아, 그러니까는 much 그 아까 뭐냐, 그 비교급 강조에서 emphasis, emphasis em 그게 이제 much였죠. 그래서 much인데 그러니까 이렇게 강조 당하는 여부가 이 people일 경우, 그러니까 셀 수 있는 명사, 셀 수 있는 명사일 경우에는 much가 아닌 many를 쓴대요. 어, 오케이. 이게 지금 복수 명사, 복수 명사 일때는 many, many more. 어, 그러면 있었다. 훨씬 더 많은 사람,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어, 오케이. 음. 이것도 뭐 그렇게 자주 나오는 건 아닌데 어, 그냥 그런갑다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어, 이과 문법은 이렇게 하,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음, 오케이.